자, 하준아, 우리 오늘도 QTI 노래 부르고 한번 시작해볼까?
네.
준비, 시작!
나는 매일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쏙쏙, 감사가 쏙쏙, QTI로 날아갈래요.
하준이?
하준이 화이팅!
자, 우리 기도할까? 기도하고 제목부터 읽어볼게.
네.
기도, 손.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말씀을 끌 때 바르게 깨닫도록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laughs> 오늘은 말씀을 듣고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제목이 이거 봐. <gasps> 말씀을 듣고 마음이 뜨거워졌대. 어떤 말씀인지 먼저 한번 들어봐.
응?
오늘은 누가복음 24장 32절 말씀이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오늘은 스티커 붙이기가 있네. 예루살렘에서 나와서 엠마오로 가는 두 사람에게 누군가가 다가왔대. 이거 누군지 한번 붙여볼게. 엄마가 띄워줄게.
안 볼 거야. 나 누군지 안 볼 거야.
짠! <laughs> 그래도 보이지롱. 봐야지 잘 붙이지. <laughs> 누군 것 같아?
어.
<laughs> 딱 봐도 옷이 예수님이지. <laughs> 하준아, 하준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마리아랑 그 다른 마리아랑 막달라 마리아랑 이렇게 아침 일찍 예수님 무덤에 예수님 시신을 지키러 갔다가
응. 네. 응.
어땠어? 가봤더니?
없어졌어요.
그래, 예수님 시신이 없었잖아.
응.
그리고 엄청 깜짝 놀라가지고 막 그럴 때 천사가 나타나서 뭐라 그랬어?
응.
하느님은 부활하셔가지고 하늘 갔다고.
오, 하늘 갔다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이야기를 해줬지. 오늘 이야기는 그날 그 마리아들이 아침 일찍 예수님의 무덤에 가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실을 알고 온 그날 있었던 이야기야.
네.
한번 잘 들어봐. 그날 응? 그 마리아들의 이야기를 듣고 이상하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음? 이렇게 조금 생각하던 그 사람들 중에 두 사람이 이렇게 이 두 사람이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고 있었어. 걸어가면서 우리 예수님, 우리 멋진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또 무덤에 묻히셨는데 또 어떤 여자들이 갔더니 또 없다고 막 이상한 얘기들, 예수님의 그 옛날 지나온 이야기들을 쭉 되짚어보면서 깊은 대화를 하고 있었어. 대화를 나누면서 쭉 걸어가고 있었는데, 응? 걸어가고 있는 중에 갑자기 어떤 한 사람이 이들과 같이 걸은 거야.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 예수님이 이제 못 알아봤어, 처음에. 못 알아보고 같이 걸어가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이 사람들에게 물어보셨어. 당신들은 길을 가면서 무슨 이야기를 그렇게 열심히 합니까? 물어보셨어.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되게 슬픈 얼굴을 하면서, 아니 글쎄 당신은 어디 사는 사람이길래 요 며칠 일어난 일을 모른단 말입니까? 지금 우리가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몰라요? 막 이렇게 말한 거야. 그랬더니 예수님이 왜요? 그럼 무슨 일이 있었는데요? 우리 나사렛 예수님께 일어난 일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시는 일도 멋있고 말에도 능력이 있고 우리 백성들에게 말씀도 전해주시고 막 너무 좋았죠. 그랬는데 이 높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나쁜 사람으로 막 데려가 버리는 바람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아이고, 우리는 예수님이야말로 우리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구원해 주실 분이라는 희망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벌써 그렇게 돌아가신 지 4일이 지났어요. 아이고 슬퍼라. 그런데 지금 우리 중에 여자 몇몇이 완전히 이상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글쎄 오늘 아침에 예수님 무덤에 갔는데 예수님의 시신을 찾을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천사를 만났는데 천사가 예수님이 살아계시다고 부활하셨다고 했다는 겁니다.
그래갖고 친구들하고 우리가 가봤는데, 어? 예수님이 안 계셨어요. 예수님을 보지는 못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어허, 이거. 아니, 그대들은 왜 마음이 그렇게 무뎌요? 성경에 이미 다 써져 있잖아요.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부활하셔서 영광의 자리 하늘로 가신다는 게 이미 다 써져 있었잖아요. 이미 다 알고 있지 않았어요? 이렇게 얘기하신 거야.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맞다. 그런데 이렇게 하기 시작했더니 예수님이 처음부터 얘기해 주셨어. 성경에 처음부터 끝에까지 쭉 이야기들을 해주시면서 어디에 예수님이 고난을 받고 부활하실 거라고 써져 있는지를 차근차근 설명해 주셨어. 그렇게 그렇게 세 명이 같이 얘기를 하면서 걸어가다가 이 사람들이 엠마오라는 마을에 가고 있다 했잖아. 엠마오에 도착을 한 거야. 그래서 이제 헤어지려고 그랬어. 안녕, 이제 헤어집시다 이러려고 그랬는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이랑 헤어지기가 너무 아쉬운 거야. 그래서
응.
얘기했어. 벌써 깜깜해진 저녁인데 우리 우리 집에 같이 와서 저녁을 같이 먹읍시다. 예수님한테 그런 거야. 또 예수님이 그래요, 그럽시다. 그래서 같이 저녁을 먹게 되었어. 그랬는데 우리 저녁 식사하기 전에 기도하잖아. 그때 기도할 때 예수님이 같이 나눠 먹을 빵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축복해 주시고 빵을 떼서 같이 나눠 먹은 거야. 그랬더니 이 사람들의 눈이 뿅 뜨인 거지. 어머, 예수님이셨구나. 이제 예수님을 알아보게 된 거야. 그렇지만 그 순간 예수님이 사라지셨대. 예수님이 마술사는 아니거든? 마법사는 아닌데 뭐든지 하실 수 있는 분이니까 성경에 써져 있기를 그렇게 사라지셨다고 써져 있어. 그런데 그 사라진 예수님은 어디 갔지? 어디 가셨지? 하면서 이 두 사람끼리 얘기한 거야. 아, 우리가 왜 예수님인 걸 몰랐을까? 어? 그 예수님이 우리랑 길에서 걸으면서 성경을 쭉 이렇게 풀어서 이야기해 주셨을 때 우리 마음이 막 뜨거워졌는데 왜 우리가 예수님인 걸 몰랐을까? 이렇게 말했다는 이야기야. 그런데 이 마음이 뜨거워졌다는 게 무슨 말인지 하준이는 알겠어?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이 하신 일들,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들이 적힌 성경을 차근차근 가만가만 읽다 보면 우리 마음이 어마무시하게 뜨거워질 때가 있어, 하준아. 엄마는 기도할게. 우리 하순이도 말씀을 읽으면서 마음이 뜨거워지는 걸 경험해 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할게. 우리 기도하고 같이 마무리해볼까요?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큐티로 하나님 말씀 듣고 읽고 또 배우고 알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저도 하나님 말씀을 듣고 마음 뜨거워지고 싶어요.
하나님, 우리 모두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마음이 뜨거워지는 경험을 해볼 수 있게 하나님 도와주세요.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